안녕하세요. 스테이지톡과 아트엠콘서트 가족 여러분, 뮤지컬 배우 이정화입니다. 안녕하세요. 대극장에서 보통 제가 맡아온 역할들이 약혼녀 많아서 약혼녀 전문 배우 막 이랬었어요. 그 지킬앤하이드를 했던 분들이 계셨어요, 배우들 중에. 엠마도 그냥 마냥 이렇게 뭐 기대고 연약한 역할이 아니더라고요. 오히려 힘들어하는 지킬이 기대고 찾을 수 있을 따뜻한 고 강인한 여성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나랑 잘 어울리겠다고 하는 분들의 말을 더 알 것 같다. 어떤 뜻이었는지. 작품이 너무 유명하니까요. 아, 이렇게까지 축하받을 일이었단 말인가? 이렇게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어떻게 채워야 할까? 그리고 정말 오래 해온 작품이니까 만들어진 캐릭터도 너무 분명하다면 아, 어떻게 해가야 되지? 했는데 뭐 오디션에 통과한 것은 제가 분명 그 캐릭터로서 자질이 있는 거고 또 저한테서 어울리겠다 하신 분들도 그 안에 뭔가를 봤으니까 저를 잘 들여다보고 어떤 걸 접목해서 나는 나만의 엠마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서 난 나만의 또 엠마를 만들 수 있을 거야. 아, 신기한 것은 제가 지바고를 하고 결혼을 했어요. 배우는 정말 많은 경험을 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는 게 지킬앤하이드를 제가 아가씨 때 연애하는 정도, 사랑하는 정도에서 만난 것과 결혼해서 제 곁에 있는 사람이 힘들어하거나 뭐 일이 너무 바빠서 저와 시간을 많이 못 보내주고 또는 너무 스트레스 받지만 저한테 다 말 못하고 그런 것들을 제가 등 뒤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기다려주고 이해하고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들까 그런 게 연습 과정이랑 제 신혼생활이랑 동시에 성장하는 거예요. 그래서 초반에 연습할 때 제가 엠마로서 지킬 바라볼 때와 지금 무대에서 바라볼 때가 깊이가 엄청 커졌고 그거를 이해하니까 가정생활에서 신랑을 바라보는 것도 같이 깊어지더라고요. 또 다른 뮤지컬 세계를 만났던 것 같아요. 그 전까진 무대에 그냥 난 슬퍼, 난 기뻐 이렇게 최선을 다했었지만 뭔가 갇혀 있었어요, 틀에. 근데 고래고래 갔더니 오빠들이 다 누워있는 거예요. 약속이 없고 그냥 너무 자유롭고 이게 배우로서 서 있는 건지 저 인물로서 서 있는 건지 본체로 서 있는 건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저는 거기서 너무 멘붕이었는데 그때 정말 큰 자유를 느끼고 깨달음을 느꼈어요. 이 사람들이 그냥 막 던지는 거에 내가 반응하고 처음엔 너무 당황스러웠거든요. 저를 한번 깰 수 있어서 그 다음에 머더발라드도 저를 또 깨보고 그때 이후로 삼총사, 뭐 아이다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좋은 배양이 되었던 작품이어서 너무 감사해서 매일매일 힘을 주는 글귀가 있어요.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태어났다. 우리가 태어난 목적은 행복을 선택하기 위함이다. 이 문장을 본 이후로 매일 어떤 상황이든 뭔가 불만이 오든 힘들 때 아, 내가 행복을 선택해야겠다. 난 행복하기 위해서 태어났으니까. 그걸로 엄청 행복을 많이 느끼고 그걸 다른 사람한테도 이야기를 할 때도 있어요. 그 문장을. 아니면 그 사람을 바라보고 정말 마음으로 바래줘요. 네가 태어난 이유는 행복하기 위해서니까 그렇게 힘들어하지 말아라. 그래서 올해 저한테 가장 큰 위로가 됐던 문장이었던 것 같아요. 내년 5월까지 샤롯데에서 지킬앤하이드 계속되니까요. 지킬과 하이드에게 위로가 되는 엠마이듯 관객 여러분께도 위로가 되는 엠마이고 싶습니다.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세요. 기다릴게요.